오늘부터 신밧드의 모험에서 근무하게 된 정대철이라고 합니다. 나와 손님이 많아서 일단 근무하고 얘기하자. 나 잘할 수 있을까? 롯데월드 알바 시작! 네, 어서오세요. 몇 분이세요?
두 명이요.
네, 원하는 곳에 타실게요. 신밧드의 모험 출발합니다. 네, 안전하게 완료. 신밧드의 모험 출발합니다. 아, 이제 도착하겠다. 헉, 관장님, 손님이 사라졌는데요?
에?
뭔 소리야? 올라와봐. 씨씨티비 확인해보자. 저 다른 업종으로 바꿔주세요. 저 무서워서 근무 못하겠어요. 그래, 그럼 환타지 드림으로 바꿔줄게. 매직 아일랜드 지하에 있는 환타지 드림 재밌겠다. 야호! 환타지 드림 오신 거 환영해요. 솔직히 여기는 손님이 없어가지고 좀 꿀이라 멍 때리고 있기 좋아요. 오호! 진짜 손님 없네. 오, 두 분 오시네? 오시자마자 바로 탈 수 있게 세팅해놔야겠다. 왜 안 오시지? 입구에 전화해봐야겠다. 네, 입구 근무자입니다. 입구에 손님 아직도 있나요? 아직 안 내려가셨어요? 뭔 소리예요? 아무도 없었는데요? 에? 제가 씨씨티비로 내려간 거 확인했는데요? 입장시킨 거 아니에요? 삼십 분 동안 손님 한 명도 없었는데요? 아, 저 다른 업자로 바꿔주세요. 무서워서 못하겠어요. 아휴, 이번이 마지막이다. 이번에 아크 어드벤처로 바꿔줄게. 아크 어드벤처? 처음 들어보는데? 그동안 수고했어. 이제 볼일 없겠구만. 잘가. 저 하루 일했어요. <laughs> 롯데월드 이런 곳이 있었나? 뭔가 좀 으스스한데?
왜 사람들이 아무도 안 오지? 진입.
응? 어, 놀래래. 왜 그런 걸 쓰고 있어요?
아크 어드벤처는 처음인 것 같은데 한번 타고 오실래?
오, 진짜요? 아크 어드벤처 타도 돼요? 뭔가 이상한데? 왜 이렇게 어둡지?